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여기는 지금 저희 배추, 무, 그 다음에 시금치 이런 걸 심어놓은 자리고요. 일단은 제가 올해 얼마나 어려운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칭 유튜버라고 하면서 올해같이 이렇게 배추가 안 되는 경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배추 모종을 제가 한 8월 18일 날 정도에 여기 모종을 냈습니다. 모종 씨앗을 뿌려 가지고 발화를 시켜서 지금 이 정도 자랐는데 지금 남아난 게 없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좀 창피할 정도로, 이게 반 벌레집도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옆집에 이제 닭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닭이 침범해서 오늘 큰맘 먹고 여기다 대나무 발을 쳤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으로 넘어와서 저희 밭에 이제 배추를 뜯어 먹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보호막으로 저희 배추를 이제 지켜야 될 것 같아서 하는데, 배추가 지금 제가 그때 구멍으로 약 한 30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지금 배추가 꼬라지가 이렇습니다. 너무 창피해 가지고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 8월 한 25일 정도 돼 가지고 다시 여기다가 배추 모종을 씨앗을 또 파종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또 어떻게 됐냐면은 벌레가 와 진짜 막 무진장해서 먹어가지고 막 지금 현재 토토가 됐습니다. 이게 없습니다. 없어. 지금 여기도 지금 어저께도 저녁에 올라와서 보니까는 배추 벌레, 좀나방 이런 것들이 갉아먹어 가지고 또다시 배추 모종을 사왔습니다. 결론은 돈이 지금 얼마 들어갔냐면은 여기 씨앗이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남아있는 것들 여기 실어가서 10,000원, 그 다음에 또다시 제가 10,000원짜리를 해가지고 또 심었는데 저쪽에 심었는데 그건 또 좀 나오다가 지금 이렇게 이런 초토가 됐습니다. 아직 들 한번 더 심어 가지고 좀 이렇게 작은 것들도 있어요 지금. 그냥 배추 모종을 안 심으려고 그 씨앗으로 파종하려고 두 번이나 했는데 다 실패해서 배추 모종을 심고, 이제는 어떻게 하냐, 결과는 이제 모종을 사서 4,000원짜리를 사왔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군데군데 해서 원래는 이거 모종을 내려고 그랬거든요, 이거. 근데 모종을 낼 만한 게 없습니다 지금. 여기도 좀 벌레가 또 있네요, 여기도. 진짜 지금 이제는 이제 배추 벌레 잡다가요, 그 다음에 약도 치다가, 이거 그냥 물도 주기도 하고 밤에 올라가야 되는데, 저희 이제 주변에 보면 다 이제 보면 이제 유실수이기 때문에 저기서 막 떨어집니다, 이쪽으로. 그러다 보니까는 얘들도 먹으려고 막 덤벼들다 보니까는 유일하게 지금 남아있는 게 여기 이게 배추입니다. 이거 지금 여기 배추 심은 자리에 배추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지금 뭐냐면은 우리가 보면 이제 그 여수 갓이 있잖아요. 갓을 심어놓은 자리입니다. 근데 갓도 지금 여기 병 들은 게 아니라 이게 다 지금 이제 벌레들이 파먹어가지고 그랬고요. 지금 여기도 지금 원래는 이게 잘 이게 안 먹거든요. 여기가 여기 보시면 여기 뭐냐면은 무씨입니다. 무씨. 이게 무는 안 먹는데, 야, 이게 무도 먹네 이제는. 그래가지고 지금 날씨가 워낙 가물고 그러다 보니까 물도 지금 오늘 이제 집사람 보니까 여기 석가배기를 했네요. 여기 보니까는 이 정도니까 이게 진짜 나만 할 일이 없습니다. 지금 이게 참깨 심은 자리인데 그나마 여기가 지금 저희가 지금 햇빛을 많이 든다고 해가지고 심었는데 지금 이 상태입니다. 온전한 게 거의 없어요. 지금 이걸 과연 이게 김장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의심이 되고, 지난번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예, 오늘이 9월 11일이거든요. 여기 이제 뭐 심었냐면은 오이 심고, 그 다음에 이게 토마토 심고 그런 자리에다 여기다가 지금 다시 뭐 하느냐, 이게 다시 이제 씨앗 파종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모종을 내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참외 넝쿨을 지금 계속 뜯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가격으로 보면은 배추 하나 먹자고 지금 24,000원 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왔습니다. 도저히 지금 아니면 이제 도저히 안 돼가지고 지난번에 여기 심었던 자리 집사람이 뜯어버리고 이제 여기를 참외 보통 다 걷고 한 게 아니라 요 일부분만 여기만 하려고 그럽니다. 야, 이게 참 어렵네요. 지금 이거 하나 가지고 진짜 이렇게 고생하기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지난번 여기다가 이제 제초 쳐가지고 했는데도 제초가 너무 커가지고 베지를 못하겠어요. 그러나 일단은 지금 시간도 없고 내일은 비 온다 하니까 빨리 심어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배추 모종 얼마나 잘 클지 자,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